떴다고요?
너 안 떴는데?
안 뜬 거 같은데?
근데 이거 좀 긴장해야 될 게.
떴는데? 떴지 않아요?
아, 이거 경쟁전 맞아.
안 떴나?
맞아요?
뭐 할까? 라인 할까 고릴라 할까? 상대 그 벨저긴 해요. 아, 벨저란.
근데 빠데는 이거 점수 표시 뜨는 공간 안 나오잖아요. 랭크 맞아요.
안 돌려봤잖아 우리.
어?
안 돌려봤잖아 우리. 아 하긴 얘네들 안 걸리지 우리 빠데 돌리면.
네.
잘했어 한다.
그래, 여기서 한번 느껴봐라.
아 경쟁 내가 누르긴 눌렀어 맞아.
쟤네 보면 나와요. 화면에서.
아, 근데 이거 점령전이라 진짜 한번 이 컨디션 안 좋으면 질 수도 있어. 진지하게 해야 돼.
아예 뭐 이때까지 9연승 했는데 하던 대로 합시다.
3, 2, 1.
열심히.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지금 배친데 뭘 밸런스 찾아.
겐지.
라인하르트.
오케이.
레이스 반피.
상대 탱커 바꿔자. 저 원탱 1고릴라 우린. 상대 자가방벽 빠졌어.
개피, 자리야 개피.
아, 리퍼.
잘할 거 잘할 거.
뒤에 뭐야?
리퍼.
얼었다 나. 다리야 제 라인하르트 개피. 라인 컷.
확인, 확인, 확인.
아, 리퍼가 다 쓸고 다니네.
메이 개피인데 아.
리퍼 카운터 7캐릭이 머리 잘랐네.
고릴라 그래서 픽했는데 내가 1탱이 고릴라야. 나 피 3 남았다.
메이 개피 메이 개피.
메이 개피.
아, 라인에 리퍼.
라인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컷? 아, 메르시 그래.
나 궁 안 쓸게 그냥.
다 썰었어 다 썰었어 다 썰었어요.
스 자리야.
저 피가 없는데. 나이스.
아리야, 방금 빠졌어. 방금 빠졌어.
자리야 봐.
잘할 거 잘할 거.
뭐야?
뭐야, 왜 죽어?
<laughs> 뭐지?
뭐야?
아, 씨발.
도일님 누가 별풍선 썼어요?
아, 아니요.
누구라고?
아니요.
왜죠?
그러게요.
<laughs> 죽으라고 별풍선 줬네. 거의 다 쳤어요.
어 뒤에 뭐 있어? 뒤에 뭐 있어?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반피.
확인.
개피? 컷.
앞에 좀 내릴게요.
오른쪽에 애를 좀 있어요.
메이 컷. 아이고.
죽었다 이거. 아 죽었다.
응, 안 죽어.
나 죽어요 이거.
자리야 반피. 소리 방벽.
아, 씨발.
겐지 컷.
저 피 없습니다.
리퍼 컷.
이게 부착이 안 되네.
저 필이에요 저.
아 루슈 피 반피야 피.
컷.
나 P3, 나 P3, P3 안돼! 펀치 맞는다 펀치. Nice nice nice. 살았어. P3 남았어. 아! P3 남았어.
살려줄게.
이거 개피거든요.
나이스.
간절함이 느껴진다.
아, 힐 안 주려고 그랬는데. 귀여워서 너무.
예, 필이야.
괴로워하는 게 귀여웠어.
누가 개피야?
메이 잡았어.
알았어.
떨어졌어요.
라인하르트.
상대 이거 이따 이제 자리야 궁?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닌가? 자리야 궁 없나 아직?
자리야.
공 없을걸요.
공 있음, 나라 공 있음, 있음, 있음. 저거 한 세 번인가 네 번 죽었는데 저 정도면 나옴.
아, 나 아까 죽었을 때 고릴라 궁 있었어가지고.
근데 두드려 받기만 두드려 맞아가지고 공 없을 수도 있네.
아,
근데 이거 우클릭 몇 번 쏘면 금방 타갖고. 나이스 개피.
뒤에 뭐 있다.
라인 컷, 라인 컷.
뒤에 뭐 있어요?
뭐야, 뭐야, 뭐야. 리퍼, 리퍼, 리퍼. 개피, 개피, 개피.
나 큰일 났다. 나 이게 헬 게이트였거든요, 헬 게이트?
컷.
아, 진짜 다 눕혀버릴 줄 알았는데, 쏘리, 쏘리. 한 명밖에 못 눕혔다.
루슈 컷.
진짜
메이 꺼냈어요.
이거 딜러 하나밖에 없어요, 얘.
얘 궁 쓸라나 보다, 자리야.
컷. 아니, 안 컷.
추가 시간.
컷, 컷, 컷. 반피 아래. 컷. 이런 컷.
리퍼
컷.
응, 안 죽어?
안 죽어.
그것 때문에 절대 안 돼.
1라운드 승리. 점수 1대 0.
이거 바스티온 쓰자.
아, 그래?
오른쪽으로.
오른쪽 2층 먹어야 돼. 처음에 인계님이 루시우로 밀어준 다음에 메르시로 바꿔주시면 더 좋아요. 예.
박사님, 니가 이따 좀 나중에 있을게라?
이거 이속 주자마자 바꿔도 이속 있을걸요 아마.
아니요, 1초 다, 1초, 1초, 1초 딱 쓴 다음에 1초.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루시우.
뭐야?
바닥으로 오나봐요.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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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2층으로 다리 위로, 다리 위로, 다리 위로, 다리 위로. 박는다.
겐지 와요, 겐지.
오른쪽에 겐지예요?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박사님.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루시우. 루시우 개피.
겐지로 가야지.
루시우 컷.
뒤에 좀 봐줘.
겐지 안 보여.
이게 뭐예요, 겐지랑?
바닥에 이거 그 베이스 안에 얘네 둘 있어요.
활성화되었.
베이스 안에 있어요. 애들 지금 거점 먹고 있어요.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아, 나 죽었다 이거.
아, 뭐야, 너무 빨라. 깜짝이야.
왜 피, 왜 망치질해?
메이 컷.
나 여기다 박았다.
뒤에 트레이서?
안 쏴.
메르시 컷, 메르시 컷.
겐지 개피.
나 그냥 내려칠까?
컷.
트레서 완피, 트레서 완피.
존나 웃겨.
겐지 오면 그냥 빠따지래.
오케이, 오케이.
풀고.
트레서 컷, 나이스.
거점으로 와요, 위험하면.
네, 저 카론. 루시 공 있어요?
저 라인 뽑았어요.
돌진 조심하시고.
아, 우리 바스티온이니까 수비적으로 해야겠다.
저 2층 먹을게요.
네, 수비적으로. 나가지 말고.
네, 칼 뽑고 나갈랬는데.
이거 저 몸 관통 되거든요?
겐지 와요.
그냥 그 라인 있으면 제가 맞출게, 그냥.
뭐야?
아니, 돌진, 맞돌진 해드릴게. 맞돌진 했어, 그냥.
힐러 둘 다.
어.
힐러 둘 다 잡았어, 그래도.
아, 씨발. 아, 오케이.
겐지 반피. 겐지 반피, 힐러 둘 다 잡았어요.
아, 왜 안 되지?
겐지 잡았어.
그냥 싸우면 이겨요, 무조건. 힐러 없어요.
와.
반대편으로.
메르시 숨어 있는 거.
고엘님 살려주세요.
네, 살려드릴게요. <laughs> 뻑, 뻑.
고고고.
어, 야, 잠깐만.
메르시컷, 메르시컷.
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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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
루시우 컷, 루시우 컷.
나 이거 자리에 저 죽어요 이거. 망치 상대 망치 있어.
그래, 나 메가 나 올려. <laughs>
이거 똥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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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도 산다!
나 그래도 괜찮아. 궁 상태에서 얼었어.
위에 겐지, 위에 겐지.
응, 겐지 안 와요, 안 와요. 도망갔어.
나 총알 나가는 게 안 보여. 겐지 피 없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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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반피연들 잡았어.
나 공대기 중.
저 공 70%.
이거 뭘로 뚫을 건데? <laughs> 이거 뭘로 뚫을 건데? 아!
어, 너무 아파.
나 공 찼어요?
저거 잘라야지. 어.
아, 야이씨.
아! 인계를 죽으시면 안 되는데.
저 공원, 저 공원. 겐지 공원. 루시우 공 있어요?
상대 부활했다.
나오자.
아, 1인 죽었어, 나한테. 저 죽었어요.
우리 부활 있거든?
메이라도 컷한다?
나이스.
과감하게 죽었어요.
메르시 컷! 상대! 아, 나 메르시 피 안 보인다.
아, 아, 아.
메르시 컷!
어, 이거 엄마 이거 부활.
나 부활 있다?
이거 부활하면 맞겠다.
아, 뭐야. 아, 망치.
와우! 트레이스 잘 쏘네.
개구리도 개피야?
비비러 온다 막.
저 비드레스 개피. 나이스.
오, 상대 트레이스 잘 쏘는데.
점수 2대
아, 실현성 했네.
거의 했죠? 이제 방심 말고 여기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합시다.
하... 트롤 한번 해볼까?
아, 이거.
맞장구?
아, 트롤 한번 해볼까 이거? 재밌겠구만.
작전 개시 라인.
빨리 입금해. <laughs>
절대 속일 수 없을 텐데요.
인성이.
팀이 사사게 글 5개 올라가요.
아, 트롤 한번 하고 딱 적으면 되겠다. <laughs>
인벤에 배택 적어야지. 이분하고 게임하지 말라고.
5개.
3,
올라가.
1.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배택이 뭐예요?
배틀태그.
오른쪽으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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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다 왔다.
확인.
솔저 반피.
자리야, 루시우, 겐지. 뒤에, 뒤에 틀에 있어.
뒤에 트레이서.
틀에서.
트래커 확인. 루슈.
로드 오고 있어. 끌리지 마.
어, 나 저, 와, 나 왜 떨어졌어, 이게?
루슈 필. 아, 해. 루슈 풀피.
날아가면서 죽었어.
인겐 저한테 붙어주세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그래요?
아, 트레이서 미치겠네.
이거 안 되는데.
뒤에 뽑아도 될 것 같은데.
아, 너도 개핀데, 방 안에.
어, 안 돼. 죽을 뻔했네.
패치님이 겐지, 아니, 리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저요? 이거 칼 공 한번 쓰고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오케이, 날아간다.
칼 조금 바뀌었어요.
파라커, 파라커, 파라커.
저 뺐어.
들어가.
안에 돼지 있어, 안에 돼지 있어.
아, 돼지 새끼.
뒤에 트레 있어.
로드 컷.
자, 필이에요. 저 죽어, 이거.
트레 컷, 트레 컷 했어요.
나이스, 먹었다.
겐지 개피. 컷.
컷, 컷, 돼지 컷.
아, 풀피.
나와, 틀어 막아. 자리야.
근데 왠지 리스폰 존나 꼬여가지고 풀어먹어야 되겠다.
아, 자리래. 좀 죽어, 이 돼지야. 한번 틀어줘야지.
뒤트레 있어, 뒤트레 있어.
돼지.
한번 뚫었어요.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저로 넘어간다.
안 죽어.
그래서 컷.
나이스.
방벽에서 좀 피 좀 채울게요. 피가 좀 적어가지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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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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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고.
아, 뭐야.
반사.
다 맞잖아.
야! 망치.
반사.
인게임 저 따라오자. 여기 옆에, 옆에. 아니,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저 딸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트레 컷, 트레 컷. 윈스턴
야, 또 땡긴다, 이 새끼. CS.
루시우 개피. 루시우 컷.
가자, 다운.
하나 완전 딸피.
상대 고릴라 하나 개피해요. 근데 저 피 너무 없어요.
고릴라 하나 컷.
상대 탱커야, 근데.
따라오세요. 게임 저 따라 한번.
로도 컷, 로도 컷.
포탱이야, 포탱.
루슈 개피, 루슈 개피, 나이스. 공원.
솔저님 그냥 정면으로 가자. 어, 뭐야.
트레에서 들어왔다.
확인. 컷.
겐지 반피.
윈스턴.
개구리 편.
나이스.
제가 돼지야.
수고했어.
어, 안 갔니? 그럼 가. <laughs> 야, 10연승이다.
아까 서열님 복수하려면 이거 한번 쳐주십시오.
Good, good.
복수하려면. <laughs>
이지, 이지?
이게 정말 쉬웠던 소리거든요.
<laughs> 첫치기야, 75. 돌았네.
<laughs>
오. 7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75라고 또?
탁월합니다. 좋아요.
축하해주네.
과연 어떻게 될까?
배치 경기를 완료했습니다.
아, 경쾌하구만.
65점.
나 61점.
65점.
59점인데? 59점인데?
저 63점인데?
뭐야?
나
나
나 65.
61점.
65.
뭐야?
저 65점.
왜 다 따로 줘요? 저 63.
나 61이야.
59. 59.
잘했어야죠. <laughs> 힐러는 좀 낮게 나오네.
왜 다 따로 주지?
뭐지?
뭐지?
시벌.
괜찮아, 59 아니니까 만족함.
근데 이게 1, 2점은 상관없는 게 한 판, 두 판으로 바로 바뀌어서
아.
근데 이게 뭔데? 65가?
65등급이라 생각하면 돼요.
예?
에?
65 등급이요?
그러니까 예, 1부터 100까지 있잖아요.
아.
네.
100이 제일 높은 거예요?
네, 100이 제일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승급이에요?
100까지 가기 엄청 힘들걸요. 원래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겨도 점수 안 오를 수도 있대요.
이거는 막 그런 거 없어요. 막 클베 때는 영웅 등급 막 이런 거 있었는데.
맞아.
한 번만 더 할까요? 딱 한 번만?
오케이.
한번 더 해보자. 어떻게 되나?
뭐지 이거?
네. 점수 어떻게 되는지 확인만.